안녕하세요. 디비성형외과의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남자 겉쌍꺼풀 없애기 또는 겉쌍꺼풀을 속쌍꺼풀로 바꾸는 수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런 주제를 바탕으로 영상도 몇 번 제작했었고 광고도 좀 했더니 정말 많은 남자분들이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저를 찾아오시더라고요. 저를 많이 찾아오신 이유를 생각해보면 이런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수술을 실제로 하고 있는 병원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눈성형을 하는 병원은 많지만 대부분 이제 쌍꺼풀이 없는 사람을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 대부분 여자분들이겠죠. 남자분들은 이제 속쌍꺼풀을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들은 많이 하겠지만, 느끼해 보이는 겉쌍꺼풀이 있는 남자분, 또는 태어날 때부터 있는 분도 계시고, 또는 중년쯤 되면서 한 40대쯤 되면서 느끼한 겉쌍꺼풀 생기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눈 위가 꺼지고 처지면서 쌍꺼풀이 없던 사람이 쌍꺼풀이 갑자기 생기면 적응하기 힘들잖아요. 느끼해 보이고. 없었으면 좋겠는데 없애지 못하고 이제 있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이런 홍보 영상 또는 광고를 보여드리면은 이제 굉장히 이런 게 가능하구나 이러면서 바로 저를 찾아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수술을 해드린 분들이 굉장히 많고, 최근에 남자분들 사진은 이제 대부분 보여드릴 텐데, 남자분들은 근데 사실 경과를 잘 안 오시거든요. 괜찮으시면 잘 안 오시기 때문에 좀 실밥 뽑는 날 사진이 주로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몇몇 분들은 한 달 이후에 오신 경과 사진도 있어서 그런 사진 보여드리면서 어떤 방법으로 이 겉쌍을 안 보이게 만든다는 건지, 쌍꺼풀을 완전히 없애는, 지우는 수술은 아니고 겉쌍꺼풀을 낮춰서 속쌍꺼풀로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눈을 떴을 때는 안 보이게 한다, 이제 그런 내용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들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사진, 오른쪽에만 겉쌍이 있는 눈이신데 양쪽 눈 다 졸려 보이는 안검하수가 동반되어 있죠. 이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쌍꺼풀은 살짝만 내리고 그 다음에 눈매 교정을 잘 하면 오른쪽 이런 얇은 쌍꺼풀 정도에서도 눈매 교정을 잘해서 눈을 크게 뜨게 되면 쌍꺼풀은 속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분의 경우에는 절개 속쌍꺼풀 수술, 눈매 교정, 그리고 눈 위가 꺼진 것 때문에 지방이식도 좀 했어요. 그래서 한 달 이후에 쌍꺼풀이 속으로 잘 들어가서 아주 높은 겉쌍을 속쌍으로 바꿔드린 케이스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눈이 훨씬 담백해 보이고 또렷해 보이고 뭔가 신뢰감 있는 인상이 된 이제 그런 케이스죠. 그래서 겉쌍을 속쌍으로 바꾸는 어떤 그런 걸 떠나서도 눈매 교정을 잘해주면 이렇게 사람 인상이 굉장히 달라진다, 좋게 개선이 된다, 이런 걸 보여주는 케이스고요. 다음 분도 마찬가지, 오른쪽에 굉장히 큰 겉쌍이 있고 왼쪽에는 뭐 쌍꺼풀은 없지만 막 겹주름들 있고 꺼져 있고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이죠. 짝눈도 심하고요, 안검하수도 심하고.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로 절개법, 속쌍꺼풀, 눈매 교정, 그 다음에 눈 위에 지방이식까지 좀 해가지고 또렷한 속쌍꺼풀 눈으로 이렇게 바꿔드렸죠. 그래서 오른쪽 눈은 이마도 많이 쓰면서 뭔가 불편하게 눈을 뜨시는 모습이고, 느끼한 겉쌍꺼풀이 있었다면 수술 후 결과는 담백한 속쌍꺼풀로 딱 깔끔하게 정리된 듯한 느낌, 신뢰감 있는 그런 인상을 주는 사람으로 바뀌었죠. 다음 분들부터는 수술 직후 사진인데요. 빠르게 볼게요. 양쪽에 겉쌍꺼풀 진하게 있던 분을 속쌍꺼풀로 바꿔드렸고 수술 직후에 이 정도 붙는다. 5일째 사진이거든요. 초반에는 아예 쌍꺼풀이 없던 사람을 속쌍꺼풀 수술하는 거랑 똑같아요. 원래 뭐 높게 있었건 어쨌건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 그건 없애버릴 거니까 의미가 없고, 아무것도 없던 사람을 그냥 낮게 속쌍꺼풀 만드는 수술과 경과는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의 영상도 제작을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분도 왼쪽에 이렇게 진한 겉상이 있는 분, 오른쪽에도 희미한 겉상이 있고요. 그래서 양쪽 다 속쌍으로 바꿔서 수술 후 5일째 훨씬 담백하고 또렷한 눈 됐고요. 다음 분, 이런 분이 참 많아요. 그냥 눈은 돌출아니면서 쌍꺼풀은 쓸데없이 높고 눈 뜨는 힘은 약한 안검하수 있는 이런 좀 느끼해 보이는 눈이 주제의 전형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이분도 속쌍꺼풀로 바꿔드리고 수술 후 5일째 훨씬 담백해 보이고 또렷해 보이죠. 다음 분, 요 정도 나이대에 한 40쯤 되시는 남자분들의 경우에 이렇게 갑자기 쌍꺼풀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참을 수가 없죠. 이걸 없애러 오셔서 제가 속쌍꺼풀로 이렇게 바꿔드리고 수술 후 5일째 이미 쌍꺼풀이 거의 안 보이는 상태가 되셨죠. 약간의 붓기는 있지만. 다음 분 같은 젊은 남자분의 경우에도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이런 분들도 계시죠. 20대 남자분 같은데 이 쌍꺼풀을 없애달라, 오른쪽처럼 만들어달라 라고 해서 양쪽을 동일하게 수술해서, 오른쪽은 이제 또 눈이 너무 가려져 있는 문제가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쌍꺼풀이 이 수술은 없는 사람을 만드는 것과 크게 다른 수술은 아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쌍꺼풀이 없는 사람을 속쌍꺼풀 만드는 수술처럼 한 거고, 왼쪽은 같은 작업을 하면서 위에 있는 높은 쌍꺼풀을 풀기만 하면 되는 그런 수술이 된 거죠. 다음 분도 중년분, 아마 나이 들면서 쌍꺼풀 생기신 것 같은데 양쪽 쓸데없이 높은 겉쌍꺼풀을 속으로 바꿔드리고 안검하수 있죠? 눈이 졸려 보이는 걸 개선해서 또렷하게 만들어드렸죠. 다음 분도 중년 남성분인데 쌍꺼풀이 한 줄이 아니라 여러 겹으로 겹주름이 생긴 여러 줄이 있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삼겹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뭐 쌍꺼풀이건 삼겹풀이건 다 해결 가능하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중년분들이 피부가 처져 있기 때문에 속쌍꺼풀이 더 잘 만들어지죠. 그래서 속쌍꺼풀 수술해드리고 5일째 사진이고요. 다음 남자분도 양쪽 다 겉쌍꺼풀 있고 그 다음에 안검하수 있고, 이거를 속쌍꺼풀 바꿔드린 수술 후 5일째 쌍꺼풀이 완전히 정리가 됐고 눈도 또렷해졌죠. 다음 분 남자분도 양쪽에 쌍꺼풀 있는 이런 분을 속쌍꺼풀로 바꿔드려서 수술 후 5일째 사진이고요. 마지막 케이스, 이분도 쌍꺼풀이 좀 애매하긴 한데 겹주름이 많고 그 다음에 눈이 꺼져 있고 안검하수 있고 이런 케이스, 돌출 아니고 이런 분들이 쓸데없는 겉쌍꺼풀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속쌍꺼풀 바꿔드리기 위해서 이분은 지방이식까지 해서 너무 돌출 아니셔서 지방이식을 했기 때문에 눈꺼풀이 눈을 덮으면서 속쌍꺼풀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케이스죠. 그래서 제가 지방이식까지 같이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본인이 이런 케이스에 해당이 되시건 주변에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건 좀 알려드려서, 아, 이런 겉쌍꺼풀 없애는 수술이 있더라 이런 거를 알려주셔서, 눈이 좀 쓸데없이 남자인데 높은 겉쌍꺼풀이 있어서 느끼해 보인다거나, 대부분 그런 분들이 또 안검하수가 동반돼 있거든요. 눈을 시원하게 못 뜨는 그런 증상이 같이 있는 분들에게 이런 내용을 널리 널리 알려서 해결을 원하신다면 찾아오시면 얼마든지 제가 수술 후에 직후에도 큰 붓기 없이 수술을 한 달만 돼도 완전히 자연스러워지게 수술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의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